안녕하십니까. 암호화폐 정보를 전달해 드리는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수요일입니다. 어떻게 편안한 밤 잘 보내셨나요? 네, 평일의 절반 수요일만 지나면은 또 일주일이 후다닥 지나가는 것 같은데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어제의 경우는 미국의 CPI 지수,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발표된 직후 암호화폐 시장이 크게 요동을 쳤습니다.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1.89% 상승한 22,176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외에 이더리움은 3.23% 상승한 1,551달러대를 나타내고 있으며 6의 XRP는 3.48% 상승한 0.37달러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의 dominance, 이더리움의 dominance 각각 살펴보게 되면 41.6%, 18.5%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물 투자자분들은 현재 포지션 어떻게 나누고 있는지 롱 숏 비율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을 보게 되면 숏 포지션이 51%로 우위를 점하고 있으며 이더리움의 경우는 롱 포지션이 60%, XRP의 경우는 숏 포지션이 52.58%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도 다 보셨겠지만 현재 미국의 소비자 물가 지수가 어제 기준으로 2월 14일 22시 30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제 예측치는 6.2%였는데 아쉽게도 이 예측치보다 이제 0.2% 더욱 상회한 6.4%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제 22시 30분 당시의 그래프를 보게 되면 이때가 이제 22시 30분 저녁 10시 30분입니다. 발표가 되자마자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 수치로 인해서 급락을 하게 되었는데 이후 희한하게도 갑자기 높게 상승을 하면서 최대 22,200달러, 22,300달러 부근까지 상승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22,180달러대에서 횡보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달러 인덱스의 경우도 지금 전날 대비 마이너스 0.09% 하락했고 환율 같은 경우도 1274원으로 어제 대비 이 달러 인덱스는 낮았지만 환율은 조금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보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의아를 하실 겁니다. 아니, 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시장의 예상치보다 분명히 상회를 했는데 뭐 동결도 아니고 하회도 아니고 상회를 했는데 도대체 왜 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는 건지 아마 의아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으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이 CPI 지수의 발표 직후에 연설이 있었는데 미국의 뉴욕 연은 총재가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이제 최근 몇 달간 인플레이션 완화세가 돋보인다라는 언급을 하였는데 내용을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외신에 따르면 미국 연준의 3인자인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가 최근 몇 달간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고 있다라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는 CPI 데이터가 기존 인플레이션 전략과 일치한 모습을 보였다며 인플레이션을 목표치인 2% 수준으로 낮추는데 앞으로 몇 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인다. 인플레이션 목표 달성은 경제 성장 둔화를 의미하기도 한다라고 덧붙였다고 하면서 이어 2023년 미국 국내 총생산 이 GDP 성장률을 1%로 전망하며 실업률은 4에서 4.5%로 예측했다라고 합니다. 이 밑에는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이 CPI에 대한 데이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러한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 뉴욕 연은 총재가 내년 아니면 내후년 2024년 2025년이죠. 이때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였는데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2024년 2025년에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일단 이 문장만 보면은 쉽사리 이해가 안 갑니다. 통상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는 금리를 인상해야 되는 것이 정상이 아닌가 싶은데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서 2024년 2025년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이 존 윌리엄스라는 분이 미국의 연준 총재인데, 뉴욕 연준 총재인데 과연 이 금리와 인플레이션 간의 관계를 모르는 것인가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는 이런 문장입니다. 그런데 이제 워낙 이 코인니스 측에서 좀 짧게 만드느라고 이렇게 이제 앞뒤 내용 다 이제 떼놓고 이런 언급을 한 것인데, 다른 기사를 보게 되면 이 존 윌리엄스 총재의 경우는 명목금리와 실질금리를 두면서 이 명목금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금리 인상을 계속해서 하게 되면은 이 실질금리조차 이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뉘앙스로 발언을 하였습니다. 이 실질 금리라는 것은 명목 금리에서 인플레이션율을 뺀 금리를 실질 금리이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요. 계속해서 무작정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면은 실질 금리조차 쉽지 않은 이런 상황들이 직면할 수 있기 때문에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금리를 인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언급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CPI 지수가 발표된 이후 미국의 대통령 이 바이든 대통령 또한 하나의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제 미 1월 인플레 둔화 강조하면서 해야 할 일이 더 많다라는 언급을 하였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14일 1월 인플레이션이 둔화했다는 발표가 나오자 경제 정책 성과를 재차 부각하면서 공화당을 비판을 했다고 합니다. 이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성명에서 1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6.4% 올랐다는 노동부 발표와 관련 오늘 자료는 연간 인플레이션이 7개월 연속 하락했다는 것을 확인해주고 있다면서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계속 내려가고 있으며 이는 각 가정과 사업체의 희소식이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일단 이를 보았을 때 아니 무슨 시장의 예상치보다 높게 나온 상황인데 뭐 계속해서 둔화가 되고 있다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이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데이터를 쭉쭉 보게 되면은 이제 3월부터 2022년 3월부터 7.9%, 8.5%, 8.6, 9.1, 8.5, 8.3, 8.2, 7.7, 7.1, 6.5, 지금 6.4 이렇게 서서히 내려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예측치가 아니라 전달 대비 계속 하락을 하고 있냐, 이 그래프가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냐, 아니면 다시 반등을 하고 있냐, 이것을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요. 네, 이어서 이제 고점 대비 휘발유 가격 하락, 1969년 이후 최저 실업률 등을 거론하면서 꾸준하고 안정적인 성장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이 많다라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조금 더 내용을 보게 되면은 그러면서 공화당은 IRA 폐지를 제안했는데 이는 적자를 늘리고 대형 제약사에 수십억 달러를 주고 인플레이션을 악화시킬 것이다. 바이든 대통령의 이러한 이제 그 발언은 지난 2년간의 경제 성과를 토대로 재선 도전을 위한 명분 쌓기 차원으로 보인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이제 이러면서 하나 또 재밌는 이제 단어가 나왔는데 실제 공화당은 인플레이션 둔화세가 약화된 것에 초점을 맞춰서 또 바이든플레이션이라고 이제 재차 부르며 비판에 나섰다고 합니다. 바이든 플러스 인플레이션의 이제 합산 단어이죠. 이렇게 합한 단어인데 참 미국의 이런 그 개그도 쉽지가 않다라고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예, 또 한 가지 좀 재미난 이런 소식이 나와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이 지난 11월 FTX의 CEO 샘 뱅크먼 프리드먼에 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미 법원이 슈퍼볼 시청한 SBF의 VPN 사용 금지를 명령 내렸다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게 뭔 내용이냐? 이 더블록에 따르면 뉴욕 남부지방법원의 루이스 카플란 판사가 샘 뱅크먼 프리드먼 이 SBF의 FTX 창업자의 VPN 가상사설망 사용 금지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 VPN이라는 것은 인터넷 주소를 해외로 둬서 이제 우회를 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이제 말을 하는데, 그는 SBF가 가택 연금 중에 북미 프로 미식축구 리그 NFL 결승 슈퍼볼 시청을 위해 VPN을 이용했다. 이 SBF의 VPN 사용은 암호화된 메시지를 사용하는 것 등과 관련해 다양한 리스크를 발생을 시키는데 이에 따라 피고의 가택연금 석방 조건을 변경, VPN 사용을 금지한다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앞서 루이스 카플란 판사의 경우는 이 샘 뱅크먼 프리드먼이 뭐 왓츠앱, SMS 문자, 이메일, 페이스북 메신저 등 메신저 서비스를 사용하지 못하도록 한 조치를 오는 2월 21일까지 연장한 바 있다라고 합니다. 이 슈퍼볼을 저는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미식축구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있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근데 이 슈퍼볼이 얼마나 재밌으면은 VPN을 사용하면서까지 가택 연금이 돼 있어도 이 슈퍼볼은 못 찾는다. 오히려 이게 홍보가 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CPI 발표로 인해서 CME 페드워치에서는 이제 미국의 기준 금리를 6월까지 5.25에서 5.50%로 인상 가능성을 53.1%로 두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4.75에서 이제 5.00%로 알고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현재 기조를 볼 때 3월 달에 한 번, 뭐 5월 달에 한 번 25bp씩 이제 베이비 스텝을 진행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죠. 이제 몇 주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미국의 경우는 3월 달에 한 번 올리고 5월 달에 금리 동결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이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이 암호화폐 시장과 미 주식 등 위험자산 시장이 더욱더 크게 상승을 하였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미국의 경제가 점점 탄탄해지고 있다라는 것이 보이면서, 그런데 물가는 크게 잡히는 것 같지 않으니까 그러면 미 연준이 좀 마음 놓고 금리를 좀 더 올려도 되겠다라는 뉘앙스의 이야기들 계속 나오며 5.25에서 5.50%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이제 라이트닝 네트워크 관련된 소식도 나왔는데 비트코인의 라이트닝 네트워크 관련 이 BTC 용량이 사상 최대치를 수준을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예, 라이트닝 네트워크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것은 비트코인을 이용한 소매 결제, 이 소매 결제가 굉장히 활발해졌다라는 뜻을 보여주게 됩니다. 즉 비트코인을 통한 실질적인 use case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이로 인해 라이트닝 네트워크의 용량이 사상 최대치로 기록이 되고 있다라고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상당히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난 새벽 한 가지 좀 FUD 비슷한 소식이 나왔었습니다. 바로 한 외신에서 미 SEC가 이 서클사의 USDC 이 스테이블 코인의 판매 중단 명령 가능성이 있다라는 소식이 워처구루를 통해 나왔습니다. 일단 내용을 보게 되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서클사의 미등록 증권과 관련해 스테이블 코인인 USDC 판매 중단을 명령한 것으로 보인다 라고 전했다고 하는데, 이때 당시에는 관련 공식 발표가 없었습니다. 이제 오늘 아침 6시 55분에 나온 소식인데요. 앞서 신흥기술 전문 헤지펀드 X3 캐피털 매니지먼트의 창업자 앤드류는 사안의 정통한 소식통에 따르면, 도대체 이 사안의 정통한 소식통이라는 이야기들이 자주 나오는데 뭐 어떤 소식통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SEC가 규정을 위반한 암호화폐 거래소 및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며칠 또는 몇 주 안에 Wells notice를 전달할 예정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소식통은 Wells notice를 전달받을 업체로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과 팍소스를 특별 언급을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후에 이 서클사에서 하나의 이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언급이 나옴에 따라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대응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제 이 소식이 나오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7시 4분경에 이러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서클의 CSO가 USDC 판매 중단은 사실이 아니다. 우리는 Wells notice를 받지 않았다라고 언급을 한 것인데 미 SEC가 서클사에 USDC 판매 중단을 명령한 것으로 보인다라는 내용이 확산된 가운데 이 서클의 글로벌 정책 총괄이자 최고 전략 책임자 단테 디스파르테가 트위터를 통해 이 서클은 Wells notice를 받지 않았다. Wells notice는 SEC가 규정을 위반해 민사소송의 대상이 될 개인 및 기업의 해명을 요구하는 사전 통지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참 시간이 지남에 따라 SEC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런 옥죄를 과연 더 좋을 것인지 더 풀 것인지 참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그리 좋지 않은 시간들이 좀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전에 크라켄 관련해서 staking에 관한 소식을 시작으로 해서 이 팍소스, BUSD도 건드리기 시작을 했죠. 이에 대해서 SEC에 관한 여론들이 계속해서 안 좋아지기만 하고 있습니다. 이에 이제 CZ 바이낸스의 CEO의 경우는 이 가상자산 산업이 계속 이대로 가면은 비달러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동할 것이다 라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최근에는 이제 지속적으로 달러와 pegging이 된 스테이블 코인을 마치 이제 거래소에서는 기축통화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었죠. 그래서 USDC라든지 뭐 BUSD 그리고 USDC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이 주류로 올라왔는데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여기 나오지만 유로화, 뭐 엔화, 뭐 싱가포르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지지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전부터 계속해서 나온 SEC가 이렇게 무분별하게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규제를 시작을 하면 규제 철퇴를 계속해서 강하게 나오면 이 암호화폐 산업의 비즈니스를 하는 이런 사업자들이 미국을 떠나서 다른 국가로 갈 수밖에 없다. 좀 더 우리에게 친화적인 국가로 가서 비즈니스를 영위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것이 결론적으로는 혁신을 추구하는 미국의 이런 목표와는 다르게 암호화폐 시장 입장에서는 좀 뒤처질 수도 있다라는 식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CZ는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도 뭐 본질적으로 위험이 있다면서도 인기를 끌 수도 있다라고 첨언을 했다고 하는데 이 CNBC의 진행자 이 렌 노이너의 경우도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SEC의 크라켄 규제, staking 관련 규제죠. 미 투자자들은 SEC 시스템 이탈을 부추기는 꼴이다. SEC가 지무덤을 지갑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내용을 한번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CNBC Crypto Trader Show 호스트 렌 노이너가 트위터를 통해서 SEC는 미국인의 암호화폐 기회, 경제적 자유를 박탈했다며 크라켄에 대한 최근 조치는 미국 리테일 투자자들이 정직하게 미국 내 다른 플랫폼들보다 훨씬 많은 보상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을 막기 위해 시행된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그는 그들 이제 SEC는 투자자들의 수익을 얻기 위해 메타마스크와 DeFi의 사용 방법을 배우도록 강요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다. 투자자들로 하여금 SEC의 시스템을 벗어나 그들이 통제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이동시키고 있다라고 덧붙였다고 합니다. 네, 현재 SEC가 너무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옥죄를 쪼고 있기 때문에 무슨 생각으로 SEC가 이러는지는 알겠지만 오히려 너네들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관할권을 쥐려고 하다가 오히려 놓치는 꼴이 된다. 정신 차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SEC의 기조에 따라 대한민국 또한 서서히 바뀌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이 금융당국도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 staking 서비스에 대해서 전면 검토를 착수할 계획이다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밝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제 얼마 전에까지 살펴봤지만 이 빗썸 그리고 코인원 그리고 업비트 등도 staking 지원 코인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확실히 staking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영향을 조금이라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제 최근 이 SEC가 크라켄의 staking 서비스를 제재한 가운데 이제 국내 금융 당국이 가상자산 거래소의 staking 서비스 환경에 대해서 전면적인 검토에 착수할 계획이다라는 이런 보도가 나왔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국내 원화 기반 거래소들은 국내 고객의 자금을 운용으로 평가할 수 있는 행위를 하지 않았고 개인보다 단체로 staking을 했을 때 더 높은 이익을 약속한 바 없기 때문에 뭐 문제될 게 없다라는 이렇게 입장을 밝혔다고 합니다. 현재 SEC의 이러한 만행들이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조금씩 조금씩 줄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이는 SEC도 분명히 알고 있을 것입니다. 지 무덤을 지들이 이제 서서히 파고 있다라는 것을 말이죠. 절대로 여론은 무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명확한 가이드라인도 없이 staking 제재하고 스테이블 코인 제재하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너네들 말 들을 거다, SEC 말 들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얼마나 시대착오적인 이런 발상인지 좀 저도 알 정도인데 본인들이 과연 모를까요? 이걸 모른다면 SEC는 해체되어야 하는 이런 집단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과연 앞으로 SEC가 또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그리고 CFTC는 앞으로 또 이에 대해서 어떠한 반응들, 어떠한 모습들을 보이며 암호화폐 시장을 본인들 관할권으로 끌어들여 오려고 노력을 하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해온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한 편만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오직 광고 수익으로 운영이 되게 됩니다. 항상 영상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